Legendary.
반갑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, 마참입니다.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어떻게 공격하는건지 의문인 캐릭터 top five입니다. 어떤 brawler들이 신기하게 공격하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. 오 위는 엘프리모입니다. 펀치로 공격한다고 나와 있지만 이펙트를 보면 뭔가 장풍 같은 걸 쏘는 느낌이에요. 펀치 자체는 현실에서도 싸울 때 자주 쓰는 공격이지만 엘프리모의 경우 직접 주먹으로 때리는 느낌은 아니고 뭔가 에너지를 쏘는 느낌이라서 순위에 넣었습니다. 사 위는 니타입니다. 설명부터가 충격파를 발사한다고 했는데 뭐 어디서 충격파가 나오는지 의문입니다. 니타가 땅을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라도 있는 걸까요? 충격파라는 이름과는 걸맞지 않게 평타는 약한 편으로 전체 순위에서 하위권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버즈입니다. 호루라기를 불어서 공격한다고 되어 있는데 뭐 얼마나 시끄럽길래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싶어요. 호루라기를 불며 범위 공격을 가하는데 데미지가 상당합니다. 호루라기 주제에 땅을 가르는 충격파보다 딜이 더 높죠. 근데 호루라기가 가까워서, 근데 호루라기를 가까이서 들으면 실제로 시끄럽긴 합니다. 이 위는 멜로디입니다. 음표를 날려서 공격합니다. 버즈와 비슷하게 소리로 공격하는 스타일이기는 합니다만 버즈는 호루라기가 시끄러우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쳐도 얘는 뭐 음표를 날려서 공격하고 주변에 음표가 떠다닙니다. 음표로 어떤 데미지를 주는 거지 진짜 의문이에요. 일 위는 그레이입니다. 설명부터 진짜 총알이 있긴 한 걸까요? 라는 어디서 총알 나가는지도 모르는 저격수 brawler죠. 실제로 총알 발사음도 다른 brawler들과 다르게 입으로 내기 때문에 정말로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 수가 아예 없는 brawler입니다. 텔레포트도 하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차원에 있는 게 아닐까요?